승휘는 멀리서 관아로 끌려가는 태영을 보고 그녀가 보내는 수신호를 확인한 뒤 도망친다. 끝동이는 군졸들에게 거짓 정보를 주며 승휘는 운봉산으로 갔다고 속인다. 유양소에서는 태영의 정체가 도망 노비구덕이라고 주장하며 논란이 생긴다. 도겸도 형수가 잡혀간 것에 큰 충격을 받는다. 승휘는 자신이 자수하여 태영을 구하려 하지만 도중에 활에 맞아 부상을 입는다. 태영은 결국 잡혀가고 차미령의 면회 요청은 거절된다. 신문 중에 그녀는 화적대 습격 당시의 사건과 관련된 진술을 한다. 승휘는 사랑하는 태영을 위해 살인을 자백하며 그녀를 구출하려 한다. 하지만 그의 자백과 희생으로 인해 참형을 선고받게 된다. 소혜가 구덕이의 아버지를 데려오며 태영의 정체가 완전히 탄로난다. 구덕이는 삶의 의지를 되찾으며 괴질에 걸려 격리된 상태에서 진짜 성윤겸과 해강이를 만나게 된다. 구독 부탁 제발 해주세요.